안녕하세요, 윤성TV입니다. 자, 오늘은 바로 이 창작 로봇을 해볼 건데요. 자, 그럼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켜고요. 오케이. 시스템은 그렇고 배터리는 잘 갈아줬어도 이게 여기가 좀 무거워서 방금 잘 바뀌라고 앞바퀴는 안 만들었거든요. 그래도 자, 능력 발휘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이걸 부숴보겠습니다. 잠깐만, 자, 안 부서지면 안 부서지네요. 자, 이렇게 강한데도 안 부서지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. 자, 그러면 맞춰보겠습니다. 네, 어땠나요? 이 로봇이 강해 보였는데 이 레고 하나 못 부쉈네요. 자, 그래도 신기했습니다. 자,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